네, 안녕하세요. 신박사 인사드렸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칠일 장중시황 및 오전장 관심주 시간입니다. 어, 오늘 주식시장은 양시장 모두 뭐 플러스 흐름 내주고 있습니다. 오늘 어제 미국장이 이제 상승 마감을 해주면서요. 삼 대 지수 모두 상승 마감해줬고, 뭐 거기에 따라서 한국 증시도 오늘 상승, 뭐 삼성사 하이닉스 중심으로 상승을 좀 해주고 있고요. 어, 이제 미국 지수, 이제 나스닥 지수인데요. 이렇게 좀 조정을 최근에 좀 받았잖아요. 뭐 버블, 뭐, 뭐 논란, 뭐, 뭐 여러 가지 이제 회복되는 시세로 되고 있고요. 어, 비트코인도 구만 불 회복하면서 조정 기간을 좀 되돌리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아시아권 증시, 일본 증시도 되돌림 나오고 있고요. 조금 더 해외 증시 흐름을 보면, 어, 나스닥 증시 흐름, 그러니까 최근에 이제 육십일선 깨고 백이십일선 중기 이평선까지 좀 조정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승 장세 속에서 조금, 어, 처음으로 이렇게 좀 큰 조정이 나왔네? 이렇게 좀 해석하면 되고요. 그러면 이제 그, 그런 조정이 나올, 나오려면 뭐 센 어떤 명분이 필요하겠죠. 그게 이제 버블론이었죠. 음, 십이월 금리 인하 사-, 기대를 했는데 안 될 수 있다. 뭐 이런 것들. 보시면 각도를 세우면 좀 상승하다가 밀렸잖아요. 여기서 막, 막 이렇게 돼버리면 후폭풍이 심하겠죠. 뭐 버블 터진다 뭐. 근데 살짝 이런 식으로. 그래서 법, 그 약간 과열된 걸 계속 식히면서 상승하는 아주 안정된 상승의 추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히나 나스닥 증시가 이십일선을 돌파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아주 상승 추세를 유지시켜주는, 어, 중요한 어떤 차트상의 시그널이다. 이렇게 좀 저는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대만 증시도 이십일선을 회복하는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죠. 이런 움직임들이 우리가 시장 전체 그림을 볼 때 중요한 포인트 이제 부분이고요. 니케이 증시는 오늘 이십일선을 회복한, 아직은 회복은 안 했지만 여기서 받쳐주면서 이제 시도를 하고 있죠. 음, 이런 것들이 좋은 모습이다. 어제는 나스닥 생명 그 과학지수 플러스로 마감했어요. 그리고 아멕스 생명 공학 지수도 바이오 업종 어제 뭐 상승을 잘 해준 것 같습니다. 영 점 육, 영 점 팔 퍼센트. 그리고 바이오 이티에프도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하면서 미국에서 바이오 업종의 흐름은 지금 야, 이거 뭐 아름다운 곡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아름다운 곡선으로 이렇게 상승의 흐름을 이어가는 패턴입니다. 어제는 엔비디아 비롯해서 에이아이 관련된 기업들 대체적으로 이제 반등을 해줬어요. 네, 그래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이런 것들 해주면서 한국 증시에도 현재 시점에서 보시면 삼성전자 하이닉스 플러스, 어, 근데 좀 내려왔네요. 아까는 SK하이닉스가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했었는데 좀 내려, 내려왔네요. 장중에 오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상승했는데 삼성전자 하이닉스 중심으로 좀 상승하고 있고요. 오늘, 어, 조금 뭐, 뭐 상승하다가 <laughs> 잠깐, 예, 예, 요렇게, 요, 요, 요렇게 상승해서 좀 밀렸네요. 예, 좀 밀리는 이십일선에서 좀 밀렸네요. 보시면 코스피 지수가 이십일선 갔다가 저항 맞고 좀 빠지는 이런 흐름을 보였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십일선이 예, 조정을 마무리 짓는 관건이다 했는데 저항을 받고 내려온다면 뭐 조정 기간을 좀 가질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십일선은 우리가 눌림목 조정의 개념에서 그 기준선이다. 음. 이십일선 요렇게 코스닥 지수인데요. 아직은 좀 멀게 보이네요. 이십일선 회복이. 헬스케어 업종은 좋은 흐름들, 상승 흐름들 잘 어, 만들어내고 있고 유지시켜주고 있습니다. 어, 반도체 업종 오늘 반등해주고 있고, 나, 그 코스닥 제약업종 지수는 좀 빠지고 있네요. 이차전지 업종은 최근에 좀 올라왔다가 좀 이제 눌림목 조정을 보이고 있는 흐름을 띄고 있습니다. 코스닥 백오십 생명기술 업종은 좀 빠지고 있네요. 사실 이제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제 좀 조정권에 들어왔잖아요. 이런 조정권에 들어올 때 우리가, 어, 시장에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될까? 사실 이제 여기 보시면 우리나라는 이 두 종목의 이 시-, 시가총액 비중이 뭐 사실 굉장히 비정상적인 거죠. 비정상적이라는 게 보시면 그 미국 증시, 뉴욕 증시 시총 일 위 기업 티에스엠씨는 삼 점 삼 퍼센트, 일라이릴리 이 위 회사 이 점 삼 퍼센트 골고루 이렇게 분산화돼 있어요. 근데 나스닥도 사실 좀 집중화돼 있죠. 엔비디아가 십 퍼센트, 애플이 구 점 칠 퍼센트, 마이크로소프트가 팔 점 오 퍼센트. 여기는 그래도 한 열 개 업체가 한 절반 정도? 이런 식인데 두 개 업체, 특히나 두 개 업체가 이제 반도체 메모리잖아요. 예, 미국의 이제 빅테크는 조금 그래도 다르잖아요. 사업 분야가. 그러니까 이게 한, 하나로 보면 되는 거예요. 하나의 종목이 이게 지금 삼십 퍼센트 넘는단 말이에요. 합치면. 이 삼성전자 우선주까지 치면 이, 이게 엄청나죠. 십사 퍼센트, 십구 퍼센트, 십사, 십, 십구, 삼십삼 퍼센트. 여기에 이제 보시면 에스케이스퀘어 지주사들, 삼성물산 지주사들 이런 것들 치면 삼십오 퍼센트. 또 메모리 반도체 관련된 소부장 업체들 있죠. 요걸 치면 거진 제가 볼 때는 사십 퍼센트 언저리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메모리 반도체가 사십 퍼센트 지수를 뒤흔드는 이제 영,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거는 그 두 종목이 지수를 움직이고 지수를 우리가 추정해보고 전망할 때 두 종목으로 추정하는 거거든요. 두 종목의 이익의 어, 흐름.
이런 걸로 추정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종목이 지수 전체에 대한 어떤 영향도, 그리고 지수의 흐름을 만들고 있기 때문에 음, 절대적으로 이제 두 종목의 흐름에 그 우리가 이제 상당히 의존성을 갖고 있어요. 의존성을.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는 지수가 치고 나간다? 얘들이 조정받을 때는, 얘들이 갈 때는 요렇게 지수가, 예, 이제 광, 진짜 미치듯이 이렇게 되는데, 조정받을 때는 딴 것들이 아무리 뭐 좋아도 이렇게 갈 수가 없죠. 지수 전체 차원에서는. 예. 그래서 사실상 이제 자금을 돌리고 또 이제 계속적으로 어떤 단기 수급이든 이런 것들은 지수가 눌리는데 이걸 어, 이제 수익을 내야 되는 어떤 측들은 계속 있을 거란 말이에요. 음, 어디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할 수 있을까? 예, 돈을 어디로 돌리면 될까? 이런 것들을 이제 머리를 계속 굴리게 있겠죠. 음. 그게 제가 볼 때는 바이오라는 겁니다. 바이오라는 거예요. 예, 메이저 수급들은 어디서 놀려고 할까? 개미들이 없는 쪽에서 놀려고 하겠죠. 예, 개미들이 없는 쪽? 그러니까 개인들의 어떤, 어, 그, 막 이제, 이제 사놓고 기다리고 막 이런 개념이 아니고, 어느 정도 이제 그, 끌어올릴 때, 끌어올릴 때 매물의 압박이 없는 쪽. 이차 전지는 안 되겠지, 그러면. 그렇죠? 이 <laughs> 역별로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음. 아이티 소프트웨어도 무겁단 말이에요. 지금 역별에서 이제 이제 바닥 탈출 정도. 예. 여기 멀잖아요. 근데 이제 헬스케어는 이건 개인들의 물량들이 손바뀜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산 사람들은 뭐냐? 개인 중에 있는데 스마트 개미예요. 소화 대부분 됐다는 거예요. 소화. 그러니까 메이저들이 여기서 돈을 집행할 때 손쉽게 끌어올리고 뭐 명분까지도 있고 하는 거는 지금 제약바이오가 가장, 어, 우위에 있다는 거죠. 메이저들도 그건 알고 있을 겁니다. 제가 이제 분석하는 요 흐름, 왜냐면 이제 요게 이제 매물에 대한 정도나 소화 정도를 차트로 이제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인간 지표들 보면 알 수 있잖아요. 지금 뭐 바이오에 뭐 개미가 막 광분해듯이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 메이저들도 선택사항을 또 이제 미국 증시 보면서 또 선택을 할 텐데, 미국에서도 바이오가 또 좋은 어떤 흐름들을 내고 있는 거를 보면, 그리고 그 모멘텀이 또 한국하고 연결되는 빅팜의 어떤 그 흐름이 그대로 이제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에 연결되잖아요. 음, 릴리가 우리나라 뭐 계약 맺고 지분 가져가고 뭐 그런 빅팜들의 어떤 이제 선호하는 기술을 우리나라 기업들이 또 갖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미국 바이오의 흐름이 한국 바이오, 그러니까 연결되는 기업 중심으로만, 예, 모든 바이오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절대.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를 꾸준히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은 아마 그걸 잘 이해하고 계실 겁니다. 저랑 오래 하시면서 그래도, 어, 이해도도 높으시고, 또 제가 이제 설문조사 저번에 해서 이제 여러분들의 어떤 지금 상황들도 어느 정도 파악했고, 뭐 자금 규모 내지는 또 투자를 어떠, 어느 쪽에 집중하는지, 바이오에 뭐 절대적으로 집중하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거기에 맞춰서 또 콘텐츠, 또 투자적인 어떤 이런 분석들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안심하시고 같이 나아가시면 됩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제가 유튜브에도 여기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는데, <clears throat> 디지털 자산 시장이 이제 새롭게 부상하고 커지고 있고, 정말 우리가 투자든 어떤 사업적인 기회든, 어, 정말 많아질 겁니다. 그런 것들이. 그래서 저는, 어, 보다 더 이제, 이제 법인들 이제 계좌도 만들 수 있게 해주고, 거래소에서 이제 투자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제도적인 어떤 변화가 지금 나타나기 시작했기 때문에, 이제 법인 대상으로 혹은 이제 씨이오나 어떤 임원 대상으로, 기업 실무자 대상으로, 어, 디지털 자산 또 기본법이 시행되면, 어, 상당한 기업의 재무 전략, 신사업에 대한 구조까지도 바꿀 수 있는 전환점이 됩니다. 이런 것들을 좀 알 수 있게 하는 컨퍼런스를 이렇게 개최를 한, 무료입니다. 무료인데, 근데 여기에 이제 십이월 육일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세 시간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되게 유명하신 분들을 저희가 초청을 했습니다. 백훈종 대표, 이제 가상자산 업계에서도 근무하셨고 많은 네트워크를 통해서 관련 사업을 진행하고 계시는데, 어, 정말 올바른 저랑 이제 제 가치 추구 방향과 딱 맞아 떨어지시는 분이셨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좋아하고 이분 책도 다 읽어보고 여러분들에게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뭐 조만간 제가 유튜브에 초청해서 인터뷰도 할 예정이라니까 아마 실제로 또 보시게 될 겁니다. 또 인호 교수님은 이제 고려대 교수님이신데, 그 저희 리플렛인데요. 예. 고려대 이제 블록체인 연구소 소장이시고 또 한국 블록체인 학회 또 명예회장이십니다. 서울시 또 정부에서도 많은 자문을 해주시는 분이신데, 음, 이렇게 모셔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디지털 자산 시대 또 법인과 또 씨이오 이제 임원 C레벨 분들이 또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적 측면을 말씀하시는데, 이분하고 이제 얘기를 해보니까 어, 비트코인을 이십만 원일 때 발견해가지고 정말 우리나라에서 선구자인 분이시더라고요. 예, 앞으로 이제 많은 것들을 해나가려고 지금 계획을 갖고 계신 분이라서 저희랑도 여러 가지를 많이 그 논의를 하게 될 것 같아요. 한서희 변호사님은 뭐 정말 뭐 엘리트 출신이시고, 이분도 이제 선구자적인 측면의 분이세요. 이천십육 년인가 암호화폐 시장 이제 전문 어떤 영역들을 변호사 입장에서 파헤치면서 제도적인 측면들을 국, 이제 정부에 많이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증권위원 토크 이런 쪽으로도 티에프 위원이시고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우리가 이제 어떤 투자적이든 어떤 사업적인 기회든 이런 것들을 어, 모색할 수 있는 힌트, 아이디어들을 또 주실 수 있는 분이고, 저는 이런 분들과 함께 이제 이런 분들과 함께 자문을 제가 구하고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기회를 어, 드릴 수 있는 자리들을 앞으로 계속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개인 자격으로 참여하시는 게 아니고 기업 자격으로 참여하시는 거기 때문에 신청을 기업 자격으로 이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더 어, 말씀을 드리고, 여기 이제 주소 클릭하시면, 주소 클릭하시면 이벤터스라는 요 행사 전문 이제 플랫폼이 있는데, 여기서 신청하기 누르시고 이제 어떤 회사 어떤 소속 요렇게 좀 써주시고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 전경련 회관에서 열립니다. 예, 항상 우리가 여의도 강연했던 곳이죠. 그래서 앞으로 이런 것들을 좀 자주 저희가 좀 열려고 하는데, 첫 번째 행사고, 요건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지방으로도 좀 개최를 하려고 계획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의 미래는 여러분들에게도 제가 비트코인에 대한 이제 뭐 나 이제 사이클적으로 이제 바닥이 어느 정도 형성되겠죠. 어느 시점에서. 그런 지점에서는 여러분들에게도 이제 집중적인 전략들을 아마 제가 드리게 될 겁니다. 그래서 디지털 자산을 우리가 공부하고 남들보다 훨씬 더 빨리 많은 것들을 이해하면 앞서갈 수 있고, 투자적으로도 큰 어떤 성장을 아마 하게 될 겁니다. 그런 것들을 모색하는 그런 컨퍼런스 자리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십이월 육일 토요일 오후 두 시 전경련 회관, 여의도 전경련 회관에서 열리는 행사입니다. 많은 기업 관계자 그리고 씨이오분들이 참석을 할 거고요. 임원분들이 참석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유튜브 구독자분, 이렇게 멤버십 분들 중에서도 기업 자격으로 어, 참석 희망하신 분들은 제가 자리를 마련해 드리겠습니다. 뭐 이제 자리가 많진 않아요. 예, 자리가 많진 않은데 그래도 저희 오랜 이제 같이 동행 가족분들 중에서도 그런 분들이 계시면 참석할 수 있도록 제가 자리를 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장도 계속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